그 대신 뭐야? 낙인 못 찍었다고 이러는 거야 지금? 뭐야, 낙인 못 찍었다고 이러는 거야 얘? 억울하다.
There's something about him that can drive the bravest of Uruk out of battle.
너 내 편이 되어라. 일단 확실한 거는 인간보다 많은 것 같아요. 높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야 저런 출산율이 나올 리가 없지. 너 뭐하니? 너 우리 편이 되어라! 너 우리 편이 되어라! 인간 잡아서 번식한다고요? 인간을 잡아서 번식을 한다고? 차이나 놈들. 뭔가 이상하다. 뭔가 이상하게 꼬였네 지금. 너 우리 편이 되어라! 아우, 잔인한 사람들. 오, 잠깐, 그게 다? 너, 어? 깔끔하다.
Taste steel! He's run off.
잔인한 녀석들. 근데 알 바 아니고 여기 뭐 있나봐. 여기 뭐 있나 보죠. 있다고 하니까 찾아보죠. 이건 아닐걸요? 안 그럴걸? 제발 그런다고 하지마. 톨킨 작품에서까지 에서 그게 원작이, 원작이라 그런 건가? 근데 그런 설정이 도덕적으로 나왔대. 도대체 무슨 도적이에요? 그거는. 어, 저기 있다. 도대체 그건 무슨 도덕이야?
Nani here Gelar Mordor.
됐고, 하나 됐고, 하나 마지막 하나 저기 있네요.
There is still light to be uncovered within the Land of Shadow.
저기 있다.
I've spotted the filthy tar!
뭐하니? 너 우리 편이 되어라! Traitors! Kill them all! 그게 도덕적으로 낫다고? 난 둘 다 별론데? 난 둘 다 별로 하고 싶잖아. 근데 있을걸요? 걔들도 아, 흙으로 빚잖아. 그러고 보니까 걔네들은 아예 대놓고 강제로. 강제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흙으로 빚잖아요 거기는.
미안해요. 미안해요. 너 내 편이 되어라! 왜 안 떠 이것도? Overwhelming은 또 뭐야? 너 내 편이 되어라! 너도 내 편이 되어라! 하고 어딘가 뭐 나왔는데? 깔끔하게 됐다. 어, 위험했다. 저기 뭐 있다고 하거든요? 졸려요? 자요! 잘 수 있잖아. 여러분에겐 잠잘 권리가 있어요. 어디 나온 권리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있을 거예요. 여러분에겐 그럴 권리가 있습니다. 주무실 권리가 있어요. 나는 그 권리를 좀 더 확실하게 보장해 드릴 뿐이죠. 여기 있다. 이것도 일곱 개밖에 안 남았네. 근데 뭔가 진짜 꼬인 것 같아 이거. 분명히 나는 낙인을 다 찍으려고, 아니 물론 잡긴 했지만 잡으려고 노력했거든요 지금. 아이 진짜. 너 내 편이 되어라! 이거 너도 내 편이 되어라! 이씨 진짜. 어? 뭐지 얘네들? 역시 우리 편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너 내 편이 되어라! 수면방이라고 하면은 뭔가 없어 보이고, 어, 마음이 안정되는 방송. 어, 그렇게 하니까 뭔가 표현이 있어, 있어 보인다. 있어 보인다? 안정돼 보이잖아요. 난 마음이 안정되는 방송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을 안정시키고 여러분이 잠 잘 수, 잘 잘 수 있게. 미확인 대장 처치 뭐? 나도 모르는 사이 대장 하나를 잡았습니다. 네, 됐고 저기 뭔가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저쪽으로 가볼게요. 나머지는 내 알 바 아닙니다. 체력부터 해결하죠. 고고고. 갭. 하라드 분지. 저건 뭔지 모르겠다. 그리고 오랜만에 아씨. 아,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망했어요. 내가 잡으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미안해. 미안해. 어떡해. 어떡해. 이리 와라, 이씨.
You get that promotion you was eyeing? Nah. Thinking of volunteering for a pit fight with them Caragor we captured.
이러려고 그랬던 게 아니었는데 진짜 너무, 너무 확실하게 잡아버렸어.
That'll impress the boss.
록산군이라니 그 무슨 의미야 그건 또 이씨. 빨리 빨리 가던 갈게요, 저쪽으로. 아무리 봐도 이거 강 같지만 늪지대인가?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고요. 여기 또 다른 장군이 있는 건가? 걱정되는데? 이건 또 뭐야? 도움 안 됨. 지원군을 부르기 전에 지지자들을 죽여 라트백 학구적 서, 서기에게 굴욕을 선사하세요. 이건 또 뭐야?
Kill the Uruks before they signal their kin. Then the war chief will be their only reinforcement.
학구적 서기? 조력자들을 알림이 울리기 전에 처치하세요. 겁나 많은데?
He's down! Surround him! Stop hitting me! Must have been help!
하고 하고
Gotta light the beacon!
안돼! 어우, 위험했다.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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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다. 정신 깨는 방법이야? 어? 쟤는 또 누구야? 라트바그 또 누구 뭐야? 학구적 서기라는데? 서기라고? 물리치래요. 뭐 주, 적당히 잘 잡으면 되겠지 뭐. 확실한 건 망했어요.
Riding there for pit fights.
쟤 또 누구야? 뭔가 많은 것 같은데.
The Ranger's a bigger coward than any
아, 올라가라 좀. 바보 같은 에이아이. 너 흡수해되어라. 됐고요. 딴 거보다 어떻게 잡지? 얘부터 잡아야 되는데. 일, 이, 삼, 사, 오 얘부터 빨리 잡아야 돼. 얘 또 뭐야?
On your knees, maggot!
오스바 그 등산가?
You're not fit to even look upon our master.
여기 등산가도 있어요? 여기, 여기 오크는 등산도 하나? 너 등산가가 되어라! 아이씨. 와, 진짜.
This is just one battle! You will lose the war!
산책 중이에요? 아, 그랬었구나. 얘도 이게 된다! 오, 약하다.
Aye! Aye!
아이, 아이.
I knows it's you's been sneaking round and killing.
하... 그러니까 왠지 그럴 것 같아. 최악의 상사라고 하죠?
Now I was gonna put you in your place.
네, 검했, 검했다 왜 하얗다 그래? 제발 살려줘요. 이러다 나 죽겠다.
Nice and meeting. I can do this all.
안돼, 안, 살려줘요, 살려줘요. 안돼, 안돼, 제발고, 제발고.
This is all too much bother.
하지마.
You'll pay next time.
에이, 안 그래요. 원거리 공격이 또 무죄야.
I ain't scared of death. I's gonna hunt the winds all across Gondor.
제발. 등산 뭐예요? 뭐가 진짜예요? 너 지배해라. 너 내 편이 되어라! 해산. Dismiss! 학구적 서기가. 오, 갑자기 커졌어. 아군이 되었습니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일단은 다 됐고 도망가죠. 미치겠다. 나 살려줘요. 살려줘요. 다 됐는데 살려줘요. 지금 사실상 군단장들의 왕인데도 난, 나는 살려고 버, 버둥거리고 있어. 눈동자가, 예, 오크가 생각보다도 눈동자가 매우 맑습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되게 맑아요.
근데 등산 그거 진짜라는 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다. 예, 예, 예.
What do you reckon of the new boss?
뭔가 이, 이유가 있... 일본이요? 예, 일본, 예, 일본 갔는데 왜? 순수하진 않은 것 같아. 아, 그거, 그거를 다른 의미로 순수하다고 하면 할 말 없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때 내 기준으로는
Get behind him!
그렇게 순수한 것 같진 않아요. 너 내 편이 되어라! 너도 내 편이 되어라! 됐어, 가자.
Cowards run away.
나라가 길고, 길죠? 엄청 길죠? 나름 기, 엄청 긴 편이죠. 뭐, 칠레나 페루, 칠레? 어, 칠레가만큼은 아니지만. 자, 드디어 이 quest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Attacking the enemy close up is the best, because you can see the fear in their eyes.
모르도르의 군주.